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수익항해 도와드릴 일 등 항해사 최슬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십사 절기 중에 이 곡식들을 알알이 익게 해주는 봄비가 내린다는 곡우였습니다. 절기대로 정말 오늘 곳곳에서 봄비 소식들 있었는데요. 자, 이제 비는 내렸고 우리는 풍년이 오기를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곡우에 비가 내리면 그 해에는 풍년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계좌에 어떻게 풍년 소식 좀 보이시나요? 이 수익이 빨갛게 익어가는 흐름들 보이시나요? 자, 여러분들이 수익까지 낼 수 있도록 저희가 수익이 열리는 나무 밑까지 바로 모시고 가겠습니다. 노란톡 통해서요. 자, 여러분들 노란톡 들어오신다면 당장 내일부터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어떤 종목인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노란톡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방송 화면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큐알코드가 노출이 됩니다. 이 큐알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시고요. 그냥 가져다가만 대시면 바로 스마트폰 화면에 링크가 하나 뜹니다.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길 원한다면 저희가 수익이 열리는 나무 밑까지는 모시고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노란톡에 들어오셔야지만 그 열매 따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 상황이 어땠는지 먼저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하락했습니다. 특히 오늘 코스닥의 낙폭이 훨씬 더 두드러지는 모습이었는데요. 코스닥 거의 장중 내내 우하향 곡선 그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오 거래일 만에 이 구백 선 이탈하면서 장을 마쳤는데요. 코스닥이 이 점 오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코스피에서는 외국인만 홀로 매수세를 보였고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개인 홀로 사자세를 보인 게 벌써 사 거래일째인데 이 코스닥 지수 하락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은 계속해서 어려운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지만 오늘 우리 톡방에서는 뭐 계속해서 수익 인증하느라 바빴습니다. 그동안 계속해서 수익 낼 종목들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오늘 우리들을 또 수익까지 안내해 주실 선장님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요, 맥스 전문가님과 함께 합니다. 맥스 전문가님, 거시적 분석의 대가시죠. 정확한 분석으로 올바른 수익까지 여러분들 바로 인도해드리고 있는데요. 낮에는 주식으로, 밤에는 파생으로 완벽한 투트랙 전략 구사해주고 계시죠. 그러면서 수익도 투트랙 정말 정확하게 구사해주고 계신데요. 수익 현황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맥스 전문가님의 수익 현황, 앞서서 투트랙 전략 구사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장기로 가져가면서 수익 극대화할 종목들, 그리고 또 단기로 빠르게 수익 낼 종목들 정확하게 투트랙 전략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오 개월 저희가 보유를 하면서 삼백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원주는 단 육 거래일 동안 저희가 보유를 하면서 삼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챙겼고요. 오늘 포스텍, 한국항공우주, 정말 방산주, 우주항공주들의 독주체제가 보였던 하루였습니다. 그런데 미리 미리 이런 종목들 담아두고 계속해서 챙겨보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 주, 사 주간의 보유 기간 동안에 오십팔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자, 우리 노란톡방 안에서 수익은 챙겨드릴 때 가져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대로 됐죠. 수익은 이렇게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이 수익들 모두 다 여러분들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방송 보시면서 얼른 노란톡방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의 수익은 이렇다 치고 앞으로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부분들 좀 더 챙겨보면 좋을지 미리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가 좀 더 챙겨봐야 되는 일타쌍피 테마. 지금 맥스 전문가님께서 방위산업 그리고 원자력 발전 테마 챙겨 오셨는데요. 오늘 시장의 핵심 중에 핵심이었죠. 방산주들. 앞서서 우리가 담아놨던 뭐 포스텍 같은 종목들 오늘 수익 정말 제대로 안겨줬는데요. 뭐 지금 방산주들이 오르는 이유들, 조금 씁쓸한 이유들도 있긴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투자를 위해서는 챙겨볼 것들은 또 챙겨봐야 되겠죠. 앞으로의 수익을 위해서 어떤 종목들 더 담아둬야 하는지 힌트가 궁금하시다면 오늘 방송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자력 발전 관련주들 올해 들어서 정말 조용하게 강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수익을 위해서 더 담아둬야 되는 종목들 힌트 방송을 통해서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힌트는 방송을 통해서 모두 다 드립니다. 정답 확인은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방송 화면을 통해서 계속해서 노출되는 큐알코드. 이 큐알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시고요. 그냥 가져다가만 대시면 바로 링크가 하나 뜹니다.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바로 내일 수익을 책임질 시크릿 종목에 대한 정보도 노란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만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노란톡 오픈 채팅방 빨리 들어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주토피아의 본격적인 수익항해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의 수익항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토피아 생방송은 지금 유튜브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팍스경제TV 검색하신 후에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함께해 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들의 수익항해 책임져 주실 선장님 바로 모셔볼게요. 맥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뭐 오늘 하루 날씨도 안 좋고 뭐 장도 별로 안 좋고 그래서 많이 지치셨을 텐데, 일단 뭐 우리 카톡방 안에, 노란톡방 안에서는 일단 우리가 수익이 좀 꾸준히 나고 있었죠. 꾸준히 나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를 달성한 종목도 있었고, 그런 종목들이 우리가 언제부터 준비를 해서 오늘의 그런 이제 대시세를 만들어냈는지 그런 부분들 좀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이 한 시간 동안 좀 정보도 많이 얻어가시고, 그리고 또다시 오늘같이 상한가를 달성한 종목들, 그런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 시크릿 종목으로 저희가 같이 공략법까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날씨는 정말 꾸물꾸물하고 기분 참 나쁜 그런 날씨였지만 톡방 안에서의 수익 날씨는 어, 이렇게까지 화창할 수가 없었어요. 자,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는 힌트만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정확한 정답을 원하신다면 노란톡 오픈 채팅방 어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 보시면서요, 계속해서 노출되는 큐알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시고요. 그냥 가져다가만 대시면 스마트폰 화면에 링크가 하나 뜹니다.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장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간밤 미국 뉴욕 증시는 계속해서 보합권 안에서 좀 답답한 흐름들 보였는데 오늘 우리 증시는 타격이 훨씬 더 컸습니다. 특히나 코스닥 시장이 더 큰 낙폭을 좀 보였는데요. 간밤 미 증시의 흐름에 대비해서 본다면 오늘 우리 증시 충격이 좀 더 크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맥스 전문가님, 오늘 시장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뭐 오늘 우리 증시를 보기 전에 전일 미증시를 먼저 한번 살펴보자면은, 어제 우리 미 선물시장에서 오후 한 세 시부터 조금 이제 약세를, 약세가 흐름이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 확인이 됐는데, 그런 부분들은 결국에 이제 영국의, 영국의 씨피아이가 예상치를 훨씬 웃도는 그 상회하는 그런 결과를 내놓으면서 아직까지 인플레이션에 대한 경계감, 그런 부분들도 지금 상존하고 있는 상황에서 기업들의 실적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제가 그때도 뭐 누누이 말씀드렸지만은 기업들의 실적은 이미 다 부러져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 부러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일단 시장의 기업 실적에 대한 눈높이가 지금 낮아져 있는 상황에서 그런 부분은 일단 우리가 예상을 했던 부분에서 그 수준 안에서 좀 나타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업 실적 소식과 함께 그런 이제 씨피아이 발표라든지 영국의 씨피아이 발표라든지 이러한 부분 리스크가 좀 상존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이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강보합권으로 좀 마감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죠. 자, 에프오엠씨 뭐 그 발표도 좀 예정이 돼 있었고 그런 부분이 굉장히 뭐 시장의 상승이 굉장히 제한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제가 뭐 나스닥도 항상 우리가 전 고점이든 이월 이일 날 고점이든 만 이천이백육십 포인트, 이백칠십 포인트 부근에서 지금 저항을 맞아줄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조금 명심하시면 좋겠고, 선물시장에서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한 만 삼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유월물로 만 삼천 포인트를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한 부분들에 의해서 좀 우리 국내 시장은 또 상대적으로 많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많이 약세를 보였는데 시장 자체가 오늘 상승한 종목이 많이 없습니다. 상승한 종목이 많이 없고 하락한 종목이 월등히 많은 그런 시장이었고, 아까 뭐 앵커님께서 말씀을 해주더, 해주셨다시피 자, 코스피에서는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왔었지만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매수세만 들어오면서 좀 상승이, 그러니까 상승이 아예 하지를 못하고, 그러니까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장 후반에 조금 다시 이제 회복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한번 눌려서 그대로 장대 음봉으로 좀 마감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그런 부분도 보였고, 자, 우리가 뭐 일본 증시, 일본 증시만 오늘 조금 강보합권을 보였고 대체적으로 전부 다 약세를 보였어요. 약세를 보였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지금 시장에 대해서는 경계감이 좀 짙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뭐 드릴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도 그렇고, 자, 어제 이제 미국 미장이 끝난 뒤에 테슬라가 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 굉장히 예상치보다 더 낮게 나오면서 테슬라 주가가 또 시외에서, 미국 시장 시외에서 육 퍼센트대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도 보였기 때문에 오늘 이차전지 관련주들 해서 좀 조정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이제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에 있던 이차전지 종목들, 뭐 에코프로 비엠이나 뭐 그런 종목들은 굉장히 단단하게 버텨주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이었고 생각 외로 잘 버텨줬고, 자, 그런 이제 대형 종목들이 잘 버텨주다 보니까 나머지 종목들이 나눠서 이제 하락을 맞는 거죠. 그 기본 뭐 가지고 계시던 종목들이 오늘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는 그냥 우습게 빠지셨을 거예요. 우습게 빠지셨을 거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대형주들이 견고하게 버티고 있다 보니까, 자, 나머지 종목들이 다 같이 나눠서 이제 맞는 거죠. 하락 부분을 나눠서 맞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오늘 개개인들 여러분들의 좀 계좌 수익률에 조금 별로 안 좋은 영향을 끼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코스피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장 초반 하락은 했지만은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그래도 조금 이제 견조하게 마무리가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시장만 보면은 원래 이제 장 막판에 조금 회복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다면 우리가 내일 장도 기대를 해볼 만하지만은, 자, 일단은 약세로 마감을 했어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단기 지지 포인트였던 팔백구십구, 팔백구십 포인트도 좀 깨는 모습, 그런 모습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자, 내일 시장도 약간은 힘들지 않을까 조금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자, 우리가 그래도 오늘 시장이 이렇게 조금 힘들었어도 우리 톡방 내에서는 또 수익이 나는 종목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미리 좀 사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미리 편하게 사놓고 매수만 해놓고 기다리면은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바로 큐알코드 찍고 노란 톡방으로 입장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히려 간밤 미국에서 나왔던 연준 베이지북 통해서는 미국의 물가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잡혀가고 있는 것 같다, 진정세를 보이는 것 같다라는 소식들이 전해졌는데 오히려 영국에서 저희가 제대로 좀 뒤통수를 맞았죠. 물가가, 영국의 물가가 좀 심상치 않다라는 이야기들 나오면서 미국이 오월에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데 좀 더 힘이 실리는 듯한 분위기였고요. 결과적으로 보면 오늘 국내 증시 정말 힘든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차 전지에만 집중을 하셨다면 오늘 시장 이 낙폭보다도 더 힘든 하루를 보내셨겠지만 우리 맥스 전문가님과 함께하는 노란톡방에 계셨다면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골고루 담아두시면서 오늘 하루에 오히려 더 큰 수익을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자, 노란톡 오픈 채팅방 왜 들어오셔야 되는지 아시겠죠? 노란톡 오픈 채팅방 빨리 방송 보면서 들어와 주시길 바랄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큐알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시고요. 그냥 가져다가 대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스마트폰 화면에 링크가 하나 뜰 텐데요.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